예, 공기.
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친구 목사님이 초대를 해가지고 여기가 뭐라고 그랬죠?
세마대
세마대라고 하는 곳에 와 있는데요. 너무 한적하고 좋은 산림욕장인데 뒤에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?
산림욕장 오산에서
전부 지금 이렇게 산림욕장인데 소나무 숲으로 이렇게 조성을 해놨는데 너무 좋습니다. 예, 가깝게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고 또 이런 곳도 수도권에 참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참 행복한 일입니다. 예, 오늘은 이렇게 좀 밤이 약간 이렇게 어둠이 이제 짙어가려고 그래서 좀 보는 것이 그렇습니다만은 다음에 또 더 좋은 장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봄이 되면 여기 벚꽃이 또 쫙 이 숲속으로 피어져 있어요.
그 벚꽃나무가 지금 조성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좋답니다.
예. 힐링 코스.
<laughs> 힐링 코스로 아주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 집으로 돌아가는 인데 참 좋은 곳 안내받아서 내가 왔습니다.
그래요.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고 이렇게 가까운 데도 있습니다.
예, 예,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, 뒤쪽으로 참, 예, 그 소나무 숲이 너무 좋게 좋습니다.
잘 조림되고 가꾸어져 있죠.
예, 예, 예. 그리고 공기도 굉장히 상큼하고 아주 너무 좋은 곳에 왔습니다. 예.
그리고 여기 걷기 훈련장도 여러 코스가 있고요.
저 밑에 쪽으로 걷기훈련장이랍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단체로 야외 수업할 수 있는 산림욕, 강당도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
예. 예. 예.
이쪽에 강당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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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강단이, 예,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그러니까 교회 단체도 좋고, 예.
강단이. 예. 많은 사람들이 와서 지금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
이 오산시에서 이 산림을 지금 이렇게 갖고 놓은 거예요.
예.
전부 가지치기 하고 이렇게 해서 아주 잘 갖고 놨습니다.
예. 예, 예.
잡목은 다 치우고 아주 그냥 소나무들의 행진을 보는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둘이 하니까 더 좋네요. 혼자 하는 것보다는, 혼자 하면 좀 어색한데, 둘이 이렇게 자주 다니십시다. <laughs>
그래요. 다음에는 문경, 다들 세제는 알겠지만은 하늘재라는 것을 잘 몰라요. 그 감춰진 비경이 있고 또 아주 좋은 코스가 있어요.
예, 예.
예, 한번 놀러 오십시오.
<laughs> 예, 가겠습니다.
이렇게 이 방송국은 감추어진 비밀스러운 관광지 내지는
예. 예, 아이들도 와서 이렇게 놀고 있고요. 예,
역사의 숨결이 흐르는 그런 숨은 곳을 찾아서 이 방송국을 찾는 여러분들을 섬기도록 하시겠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
기대하겠습니다.
아, 참, 소나무를 너무 잘 갖고 놨습니다.
산책 코스로 너무 좋습니다. 쭉 좀 지체가 불편하신 분들도 얼마든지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차가 이 정상까지 올라오거든요. 주차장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네, 휠체어 타고도 충분히 산책할 수 있는 코스예요.
예. 예. 주차장이 이렇게 잘 시설이 돼 있어 가지고 누구든지 이렇게 찾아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참 좋은 수도권 안에 이렇게 좋은 장소가 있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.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